다람쥐야! 도시에서 온 엄청 유명한 마술사 고양이가 공연을 한대. 먼저 가볼게. 우와, 마술이라고?
아하, 매직 캣! 지금부터 여러분께 환상적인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술.
어, 어, 아까 화장실 갈걸. 어, 정말 떠올랐어. 대단하다.
작은 실수가 있었군요. 마지막으로 제 비장의 마술, 순간이동 마술을 선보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화장실에 다녀오는 게 좋겠어.
네.
아야, 거기 꼬마야, 나 좀 도와주겠니?
어, 저요?
이 벽장 안에 들어가면 어, 혹시 너 어디 아프니?
아, 아니요.
응?
그게 사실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요. 네.
자, 이제 셋을 세면 꼬마는 사라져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아, 두, 둘, 셋.
네. 아야.
짜잔!
정말 사라졌어.
자, 이제 다시 셋을 세면 꼬마는 돌아와 있을 겁니다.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우와, 대단하다. 드디어 최고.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